어, 호랑이! 이제 난 죽었구나! 어. 배고프던 참에 잘 만났다 이놈! 형님! 아, 어흥! 응? 형님이라고? 네! 이제야 만났군요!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형님? 사람 놈이 다 보고 형님이라, 형님은 무슨 형님? 오라 이 맹랑한 녀석, 내가 그런다고 널 살려보낼 것 같아? 좋습니다. 형님이 저를 못 믿으시겠다면 어쩔 수 없죠. 저를 어서 드세요.